안녕하세요. 학과 자기소개에 앞서 질문 먼저 할게요. 에이더블유에스 머신러닝, 지씨피 데이터 엔지니어, 에이디피 데이터 분석 전문가, 정보처리 산업기사, 리눅스 마스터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AI?
그게 바로 우리 학과예요. AI 기술 인력에 대한 실무 인재 양성을 목표로 인공지능 학습을 통해 영상과 이미지 처리, 자연어 처리, 데이터 분석 등을 배우고 앞서 말한 자격증들을 취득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 놀라지 말고 지금부터 잘 들어요. 우리 학과는 학과 신입생 충원율 무려 백 퍼센트.
와, 진짜 뭐야? 와.
사 차 유지 취업률도 구십 점 구 퍼센트나 돼요. 게다가 엘지전자, 한미반도체, 미소테크 등 대기업으로 진출한 선배들도 아주 많고요.
혹시 또 뭐 또 없나요?
교육 실습에 필요한 다양한 장비는 기본이고 산업체 전문가 교수진의 실무 중심 교육을 받을 수 있어요. 게다가 삼 학년 일 학기부터 현장 실습을 통한 조기 취업도 가능, 졸업반을 대상으로 한 산업체 전문가 수업 참여를 통한 현장 밀착형 교육까지 진행하고 있어요.
저 입학 원서 한 장만 주세요.
그래서 유한대학교.